현대제철의 매각 청산이 아니고 안정된 일자리와 전문성을 강화하겠다고 약속하면서 매각 분할을 했습니다. 물적 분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저버리고 지금 매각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관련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도적으로 투기 자본이 회사 경영을 좌지우지하면서 기술을 유출하거나 부실 경영을 일삼다가 팔아치우고 회사는 몰락하는, 그리고 수많은 노동자들의 고용을 파괴하는 그러한 행각들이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제재 조치를 강화하는 법 제도 개선이 요구됩니다. 무책임하게 투기 자본에게 핵심 기술을 가진 계열사를 팔아치우는 행위를 현대제철은 당장 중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 관련한 제도적 보강 조치들이 사회적으로 또 정치권에서 논의되고 이루어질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현대 IFC 노동자들은 오늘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대제철은 2020년 단조사업부를 물적 분할하며 매각이나 청산을 위한 목적이 아니라고 했지만 불과 몇 년 만에 약속을 뒤집고 현대 IFC 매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안정된 일자리는 사라지고 노동자에게 돌아온 것은 고용 불안과 구조조정의 위협뿐입니다. 현대 IFC 노동자들의 땀과 헌신으로 적자 공장을 흑자 공장으로 바꾸며 2024년 영업이익 400억을 기록하였습니다. 현대제철은 경영 실패와 책임을 노동자에게 전가하지 마라. 현대제철은 현대 IFC 매각을 즉각 철회하라. 정부 또한 국가기관산업이 투기자본의 먹잇감이 되는 것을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노동자는 기업의 부속품이 아닙니다. 현대 IFC 노동자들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일터와 삶을 지키기 위해 지역사회, 정치권, 시민단체와 함께 강력한 연대투쟁을 통해 매각 철회가 관철될 때까지 우리의 투쟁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노동자의 희생을 담보로 한 매각은 결코 용납할 수 없다. 현대제철은 기만적인 매각 시도를 즉각 철회하라. 현대제철은 지난 수년간 기만과 꼼수로 일관해왔다. 2020년 단조 사업부를 물적 분할하며 매각이나 청산이 아니다. 전문성을 강화하고 안정적인 고용을 보장하기 위한 결정이라고 공언했다. 그러나 불과 몇 년 만에 그 약속을 뒤집고 현대 IFC 매각을 강행하고 있다. 노동자들에게 돌아온 것은 보상이나 안정된 일자리가 아니라 고용 불안과 구조조정의 그림자뿐이다. 우리는 이 과정이 단순한 경영 판단이 아니라 이미 기획된 수순이라는 것을 강한 의심을 갖고 있다. 노동자의 피와 땀으로 일군 일터를 투기 자본의 거래 대상으로 전락시키려는 시도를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현대제철이 매각을 고집한다면 우리의 투쟁은 더욱 거세질 것이다. 노동자의 존엄과 생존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